다양한 제품을 직접 써보고 알려드리는 내가 써바쩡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 헬스템입니다. 첫 번째, 헬스 장갑입니다. 덤벨을 들 때나 바벨을 들 때 손바닥에 착 감겨 미끄러지지 않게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. 이 헬스 장갑을 사용하시면 믿는 코인의 발등을 찍혀도 바벨의 발등 찍힐 일은 없습니다. 손가락을 고리에 끼우고 긴 스트랩을 손목에 두 번 돌려 감습니다. 벨크로로 되어 있어 조임 강도를 조절해 손목에 딱 맞게 착용하여 손목을 보호합니다. 손바닥 부분에 미끄럼 방지까지 있어서 그립의 기능도 겸합니다. 두 번째, 스트레칭 밴드입니다. 단계별 숫자가 써져 있어 자신의 레벨에 맞는 강도로 쉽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두, 삼 두, 전면 어깨, 측면 어깨, 후면 어깨, 골고루 자극을 줄 수 있고 중둔근, 대퇴사두 하체 운동, 옆구리 운동, 복부 운동, 간편하게 밴드 하나로 맛있게 운동할 수 있는 다이소 스트레칭 밴드. 세 번째, 슬라이딩 디스크입니다. 하체를 단련하시기에 좋은 도구입니다. 슬라이딩 디스크 위에 발을 올리고 앞뒤로, 옆으로 다리를 움직이면 엉덩이와 햄스트링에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플랭크 자세를 잡고 하복부를 접어주면 코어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. 다리를 가슴 쪽으로 접으면서 mounting 동작을 하면 전신 운동이 됩니다. 앉아서 바닥을 양손으로 짚고 엉덩이를 바닥에서 띄운 후 앞뒤로 움직이면 코어와 팔까지 함께 단련할 수 있습니다. 인어공주 자세로 앉아 옆구리에 자극도 줄 수 있습니다. 엉덩이가 뜨지 않는 범위 내에서 실시하세요. 에이비 rollout 기구 없이도 충분히 코어를 단련할 수 있는 다이소 슬라이딩 디스크. 양면으로 되어 있는 원반은 바닥 재질에 따라 두 가지로 사용 가능합니다. 옷차림이 얇아지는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다이소 운동기구로 더욱 건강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유용한 아이템과 꿀템을 직접 써보고 알려드리는 내가 써바쩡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